찍고 있는 건가요? 그게요, 어떻게 됐냐면 어떤 환자가 inlay 하러 오셨거든요. 근데 TC를 이렇게 하시는데 6번 눌러야 되는지 7번만 계속 눌러서 원장님이, 저희 원장님 목소리 되게 크시거든요. 마이크세요. 근데 그게 <laughs> 안 그래도 큰 목소리에서 데시벨이 더 올라가니까 <laughs> 제가 당황을 해가지고 한 명이라도 누가 도와주면 좋겠는데 아무도 안 도와줘. 원장님 자꾸 목소리 올라가고. 원장님 죄송합니다. 저 6번 누르고 싶었어요.
왜 안 눌렀나요?
그게 사랑니가 있는지 몰랐어요.
그러니까 파노라마 이런 걸 안 봤다는 얘기죠.
아니 그런 게 아니고요, 선생님.
그러니까 원장님이
저희 치과 inlay가 진짜 감쪽 같거든요.
처음엔 잘 눌렀잖아요.
아이.
6번 처음에 스틱스 할 때는 잘 누르더니 이제 나중에 원장님이 치실 하려고 했는데 7번을 눌렀어요. 근데 원장님이 거기 아니라고 6번 누르라고 한 5번 정도 얘기하셨대요.
그게
근데도 계속 6번 아니 7번을 누르고 있었대요.
아니, <laughs> 그렇긴 한데요. 그게 아니고
그래서 원장님이 화가 나셔가지고 제가 원장님 뒤에 있다가 너무 화가 나셨길래 슬쩍 도망갔거든요. 진짜 그 정도로 화가 나셨어요.
예, 그게 스틱스를 뜨면 진짜 감쪽같이 생겼어요. 저희 치과 inlay가 정말 좋거든요.
심지어 스틱스 뗄 때도 까지 안 눌러가지고 원장님이 <laughs> 그때부터 살짝 화가 나셨거든요.
들었나요, 선생님?
뒤에 있었다니까요, 저.
와.
아니 제가 말라고 이렇게 했는데 떡하니 6번이 커다란 게 있는데 왜 6번을 저거 안 누르고 뒤에 그냥 누를까 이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애가 당황했던지 치아를 안 보고 두리번 <laughs> 사람을 찾고 있더라고요.
아니, 저도.
앉아있어요. 자, 정중하게 사과드리세요, 원장님께.
원장님 죄송합니다.
앞으로의 각오.
저를 이제 앞으로 6번이라고 부른다고 하셨는데 <laughs> 이제 그럴 일 없어요, 원장님. 저 이제 6개월 차거든요. 어머, 마침 6개월 차네.
6개월 차인데 아직까지 6, 7번 구분을 못해가지고 원장님께 혼이 난 거예요?
아니, 선생님 그런 거 아니에요. 저희 치과 inlay가 감쪽 같아서 그랬던 거예요.
그러면 소장님 한마디. 감쪽같이 만들어주셔서 감사하다고 한마디 해주세요.
감쪽같이 만들어주셔서 제가 혼이 났습니다. <laughs> 구분을 못했어요. inlay인지 몰랐어요. 젠인 줄. 그만큼 감쪽 같습니다. 저희 치과 inlay가.
많이 와주세요.
선생님이 치시할 때 인맥이 하나 있잖아요.
어, 맞아요. 그것도 이거는 약간 색깔 차이가 조금.
감쪽 같아요? 어쨌든 감쪽같이 만들어주셔가지고 혼났다.
<laughs> 응, 감사합니다. 네.
그래서 감사하다.
네, 감쪽같이 만들어주셔서 혼이 났다. 구분을 못했다. 이래서.
결론은 소장님 잘못이다. <laughs> 예, 소장님.
결국 소장님 잘못은 아니고요. 제가 구분을 못했어요.
너무 감쪽 같아서.
네, 너무 감쪽 같았어요.
바오기공소 짱이네요.
당연하죠, 선생님. 기공소는 바오, 바오 하면 기공소.